축구선수 홍철의 사생활을 폭로한 여자친구라고 주장한 A씨가 사과문을 올렸다. 홍철의 여자친구라고 주장하는 A씨는 지난 사일 에스엔에스에 홍철은 이 년간 연애 일 년 반을 제가 아는 것만 열 명이 넘는 여러 여자와 바람을 피웠다고 밝혔다. A씨는 홍철과 다른 여성들이 나눴다는 카톡 메시지들을 공개하기도 했다. 이어 첫 번째 걸렸을 때 이때도 다섯 명 이상의 여자가 있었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싹싹 비는 모습에 용서하고 넘어갔지만 시월 이일 저녁 우연히 본 휴대전화에 일곱 명의 여자와 문란하고 음란한 대화를 하는 걸 봤다고 덧붙였다. A씨는 공인이며 K리그 국가대표로 많은 팬에게 좋은 이미지로 신뢰를 쌓고 있는 홍철의 더러운 사생활을 이제는 저만 알고 있으면 너무 억울하다며 그 외에 홍철의 K리그 친구들, 은퇴한 유부남 선수들까지 다 한통속으로 여자와 몰려다니며 코로나 집합금지 시기에는 여덟 명이 한 집에 모여 파티까지 했다. 물론 유부남이라고 덧붙였다. 다만 A씨는 하루가 지나지 않아 먼저 저의 경솔한 행동으로 피해를 끼쳐드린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를 드린다라며 한 발 물러섰다. 이어 얼마 전 홍철의 카톡 메시지를 본 이후 자의적으로 부적절한 메시지라고 판단해 인스타그램에 게시물을 올렸다. 순간적으로 분노한 감정으로 인해 격한 이야기가 들어갔고 보시기에 충격적인 워딩 또한 있었다고 덧붙였다. A씨는 화가 났던 것은 사실이지만 이로 인해 잘못된 판단으로 제 의도와 다르게 팩트와 틀린 메시지를 적기도 했다며 저는 홍철 선수를 사회적으로 매장시키려는 의도는 결코 없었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하지만 저의 흐려진 판단력과 감정적인 대응으로 인해 진심과는 전혀 다른 결과를 낳게 됐다며 개인의 사생활은 개인 간에 해결해야 할 일이지만 그러지 못했다. 진심으로 고개 숙여 사과드리고 이에 대한 비판 또한 달게 받겠다며 글을 맺었다. 홍철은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 시리아와 이란전을 앞두고 국가대표팀에 소집된 상황이다. 별다른 입장 표명은 없다.